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벤츠 이삼오공 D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칠 년식, 주행거리는 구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우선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엔카 진단받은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전면 에이엠지 그릴로 교체해 주셨다고 하는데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전면 유리 보실게요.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고요. 다음으로 본넷도 보실게요. 네, 본넷 쪽도 관리 상태 매우 좋습니다. 그 아래로 범퍼도 쭉 확인해 보시면 스크래치 깨짐 보이지 않고요. 전방 카메라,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측면 보실게요. 네, 제일 먼저 휠 컨디션 보시면 생활기스 없는 깔끔한 상태 보여드리고 있고요. 앞쪽 제로 맞췄습니다. 네, 앞쪽 오 점 영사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사이드 미러도 컨디션 좋네요. 도어 쪽 보실게요. 네, 도어 쪽 스크래치 문콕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이 열 휠 컨디션도 생활기스 없는 상태 확인했습니다. 뒤쪽도 제로 맞췄습니다. 네, 뒤쪽 삼 점 사사로 사십오 퍼센트 이상 남은 것도 확인했습니다. 후면 보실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고요. 전체적으로 쭉 살펴보시면 네, stone chip crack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네요. 트렁크 볼게요. 제일 먼저 전동 트렁크고요. 트렁크 실내 공간 역시나 매우 깔끔하게 유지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 열 폴딩도 가능하네요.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어 쪽 보실게요. 네, 도어 쪽 스크래치 문콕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에 후측방 들어가 있고요. 바깥쪽 사이드미러도 컨디션 좋습니다. 다음으로 보조석 앞쪽 휠도 네, 생활기스 전혀 없네요. 전체적으로 네 쪽 다 휠 컨디션 매우 좋고요. 미쉐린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네, 실내 탑승했고요. 계기판 보시면 구만 삼천삼백삼십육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경고등 또한 점등되지 않았습니다. 핸들 보시면 뒤쪽에 크루즈 컨트롤, 전동 핸들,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paddle shift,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요. 핸들 왼편에 전자식 파킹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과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메모리 시트 있고요. 양쪽 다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앞쪽 보시면 에이치유디 탑재로 네, 운전석 쪽에서는 매우 잘 작동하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뒤쪽 보시면 썬루프로 개방감 좋게 이 열까지 들어가 있고요.
네, 작동도 매우 잘 되네요. 이씨엠 룸미러 정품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센터 fascia 쪽 네, 내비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삼백육십 도 around view까지 깔끔하게 잘 나오는 거 보여드렸고요. dual auto 에어컨이고요. 스타트 버튼 앞쪽에 있습니다. 쭉 보시면 네, 오토 스탑 버튼 있고요. 그 다음에 센터 fascia 쪽 쭉 보시면 ambient light로 굉장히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다음으로 아래쪽도 보시면 풋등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이 열로 이동해 볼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생각보다 매우 넓고요. 앞쪽 보시면 에어컨 송풍구 있고요. 가운데 보시면 수납 공간이랑 네, 컵홀더 이용 가능하세요. 이제 시트 상태도 보시면 벗겨지거나 갈라짐 없이 관리 상태 좋고요. 카시트 이용 가능하시고요. 옆쪽 보시면 뒷자리도 양쪽 다 열선 시트 있습니다. 위쪽 선루프로 개방감 좋게 되어 있고요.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하고요. 제일 먼저 냉가스, 네, 카메라에 잘 담기진 않지만 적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 쪽 쭉 보실게요. 네, 엔진 쪽 쭉 보셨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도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이어서 반대쪽도 보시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네요. 앞쪽 오셔서 엔진 미션 보실 텐데요. 이 차량 언더커버로 저희가 네, 위쪽에서 살짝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성능 기록부도 참고 부탁드릴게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부식 없습니다. 이어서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부식 없습니다. 이 차량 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벤츠 이 삼오공 디 모델 살펴보셨는데요. 그래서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내외관 역시도 차량 컨디션 매우 좋은 거 보여드렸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